케이라와 치즈메이킹. 산을 중심으로 커드를 응고하는 흰곰팡이 치즈를 만들 거예요. 그 중에서도 가장 기본적인 방법을 사용하여 만들 거고요. 이 치즈를 정의하는 full name은
Lactic acid set white mold cheese.
너무 길죠? 그리하여 저는 Sorbet Blanc 이라고 부르겠습니다. 네, 제가 지었어요. 왜 그리 지었냐면 다 만들고 알려드리지요. 그럼 지금 시작합니다. 치즈메이킹에 사용하는 도구는 모두 소독 후 사용합니다. 우유는 저온 살균 우유를 사용할 거예요. 먼저 용기에 우유를 넣습니다. 약불 중탕으로 우유의 온도를 이십이 도까지 올립니다. 온도가 고루 올려질 수 있도록 계속 저어주세요. 우유가 이십이 도가 되었으면 불에서 분리해주세요. 이제 우유에 culture를 넣어줄 거예요. Culture는 가지고 계신 mesophilic culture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우유 일 리터당 culture 삼십이분의 일 티스푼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흰곰팡이 치즈 핵심, Penicillium candidum과 을 넣어줍니다.
Geotrichum candidum.
Culture에 우유가 스며들 수 있도록 일 분 정도 기다린 후 위아래로 잘 섞어줍니다. 그리고 rennet도 아주 조금 넣어줄 거예요. Culture가 만들어내는 산을 이용하여 커드를 충분히 응고할 수 있지만 커드를 조금 단단하게 하기 위해서 우유 일 리터당 rennet 한 방울 정도면 충분해요. Culture를 활성화하여 커드를 응고하기 위해 우유를 하루 정도 놔둘 거예요. 스티로폼 박스 안에 우유를 넣고 따뜻한 물을 소량 넣고 뚜껑을 닫아주세요. 이제 내일 봅시다. 두근두근 커드 개봉박두. 와, 응고가 잘 되었네요. 역시 culture의 힘이란. 이제 커드를 ladling 할 거예요. 회를 받을 볼, 채반, 깨끗이 소독한 면주머니를 준비해주세요. 커드는 국자로 잘라내듯이 깔끔히 ladling합니다.
면주머니로 다 옮겨진 커드는 한 시간 동안 whey가 빠질 수 있도록 drain 할 거예요. 커드가 꾸덕해졌군요. 이제 커드를 몰드에 넣을 준비를 합니다. Whey를 받을 볼, 채반, 몰드를 준비해주세요. 국자로 커드를 떠 몰드에 넣어주세요. 커드가 찐득찐득하죠? 그럼 잘 된 거예요. 이제 다 담았습니다. 혹시 모르니 커드가 마르거나 몰드 밖으로 새어나지 않게 천으로 한번 덮어줄게요. 그리고 먼지가 앉지 않도록 방어막을 얹어줍니다. 이렇게 채비를 하는 이유는 또다시 하루 동안 drain 할 거예요. 꽤 오래 걸린다. 그죠? 그럼 내일 보기 전에 drain 후 두 시간째, 네 시간째, 여섯 시간째에 총 세 번 커드를 뒤집어주는 거 잊지 마세요.